여기 3층 가는 계단실에는 벽등이 이쁘게 설치되어 있는데 포인트는 얘 조명이 굉장히 이뻐요. 위에서 떨어지는 이 조명과 이 픽스창이 굉장히 조화가 좋아서 이 계단실이 좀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안녕하세요. 조은하우스 제시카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왔는데요. 우리 자녀분들 좀 편하게 좀 타운하우스에 살고 싶다 하신 분들 계셨죠? 이곳을 추천드리는데요. 이 단지 옆에 바로 중학교가 있어요. 그래서 걸어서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다닐 수가 있고요. 이 타운하우스 내부의 방이 무려 4개여서 자녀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 고림지구가 계속 신도시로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원이며 도서관, 이마트, 대형 병원까지 원하시는 인프라가 다 갖춰진 곳이에요. 여기는 110세대로 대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대지에 따라서 90평부터 110평인데요. 지금 보시는 샘플하우스는 실내 면적이 45평 3층 구조예요. 그리고 대형 멀티룸이 있는 또 세대가 있거든요. 8억 후반대까지, 7억 중반부터 8억 후반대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먼저 우리 외부로 가서 저희 마당 먼저 같이 보실게요. 여기 단지로 들어오는 입구는 약간의 좀 경사가 좀 있어요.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지금 여기 2세대입니다. 편하게 들어오셔서 주차하시면 되고요. 벙커형으로 되어 있어요. 세대 앞에는 내부로 들어가시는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. 그 옆에는 또 편하게 관리할 수 있게 무인 택배함도 설치되어 있어요. 다음으로는 편하게 이렇게 들어오셔서 주차 2대 가능하시고요. 뒤편에 전기 콘센트도 있고 또 반대편에 수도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여기서 차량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네요.
네.
좋은 거는 좋다고 얘기해 주세요.
네. 주차하시고 이제 현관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을 올라오면 현관문이 바로 있고 그 옆 데크를 지나서 마당이 나오는데요. 데크도 굉장히 되게 짱짱하게 실용성 있게 잘 마련되어 있어요.
짱짱하다.
<laughs> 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데크랑 또 잔디 마당으로 적절히 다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는 화단을 많이 꾸며 두셨는데 내가 좋아하는 조경수를 심으시면 더 예쁜 마당이 조성이 될 것 같고요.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또 여기서 우리 또 바베큐 할 수 있는 시설과 맞은편에 수도 시설이 또 되어 있어서 잔디 관리하거나 마당 관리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마당 맞은편에는 이 중정 공간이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 집 어느 곳에서나 이 중정과 마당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그 놀이터 같은 우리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 공간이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마당은 다 보셨고요. 이제 제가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현관에 들어오시면 공간이 좀 여유로워요. 그 우측에는 4칸의 신발장이 있고 아래는 띄움 시공으로 데일리 슈즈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문 앞편에 일가 소등 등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 선반이 있는데 또 외출 시에 또 필요한 물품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먼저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데요. 거실 공간 보실게요. 거실은 약간 아담한 사이즈로 보이고요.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, 가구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, 앞편에는 아까 우리 마당을 볼 수 있게 전창을 크게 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우리 가족들과 지낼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
4인 가족이 지내기는 괜찮아 보여요?
네, 4인 가족이나 우리 자녀 많으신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주방 가는 길목에는 아까 우리 중정으로 바로 이어지는 공간이고요.
네.
그 옆에는 주방이 있습니다.
중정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보여드리죠. 중정 맞은편에는 우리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요. 간단하게 이렇게 변기랑 또 맞은편에 카운터 세면대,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
게스트 화장실 치고는 사이즈가 좋네요.
오, 예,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예요.
안쪽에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. 공간이 이렇게 좀 널널해요. 그래서 우리 자녀분들하고 요리하실 수 있는 그렇게 넓은 공간으로 보여지고요. 뒤편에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해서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 아래 하부장 수납장과 아래 위에도 수납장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
환기창이 두 군데나 있네요.
네. 양쪽에 있어서 환기하고 음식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네. 그리고
아쉬운 게 지금 옵션이 광파오븐밖에 없죠?
네, 광파 오븐이 기본 제공입니다. 나머지 장은 다 마련되어 있고요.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장식장이 설치되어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와인 세팅하셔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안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. 약간 단차도 있어서 깔끔하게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간도 넉넉하고 또 수납할 수 있게 선반까지 잘 마련되어 있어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 공간마다 전부 다 다 설치되어 있어요. 그 다음은 이제 계단실로 올라갈 건데요. 완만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 풋등이 있어서 또 아이들 다닐 때 굉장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. 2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양쪽에 다 방이 하나 있어요. 저는 먼저 침실 공간을 보러 가겠습니다. 이렇게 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시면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요. 굉장히 좀 넉넉한 사이즈예요. 그래서 여기 부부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 반창이 나 있는데 햇살이 굉장히 풍부해서 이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어요.
여기가 남향이죠?
네, 그래서 남향 중요한 거 아시죠? 그리고 한 면에는 전부 다 붙박이장을 시공해서 옷 관리하거나 이불 넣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침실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있어요. 이 공간도 좀 널찍한 구조로 보여지고요. 샤워하시는 공간도 불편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맞은편에 또 터닝도어가 돼서 환기하기 좋을 것 같아요.
네.
다음은 우리 2층의 두 번째 방 보러 가시겠습니다. 여기는 방 사이즈가 전부 다 괜찮아서 우리 자녀 많으신 분들 방 배치 때문에 많이 싸우시잖아요. 자녀 방으로 쓰셔도 되고 이 안에 공간이 좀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안에 좀 드레스룸으로 활용해도 괜찮은 방으로 꾸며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공간이 꽤 넓다.
네, 이렇게 지금처럼 사용하셔도 좋고요. 여기를 시스템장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작업실로 사용하시거나 부부가 사용하신다면 여기 지금처럼 홈트 운동방도 좋을 것 같아요.
3층 이제 계단실인데요. 계단 밑에도 또 뭐 불필요한 물건 넣을 수 있게 문 하나 달아서 창고 마련되어 있고요.
개집하면 좋겠다. <laughs>
그 다음은 여기 선반도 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. 여기 3층 가는 계단실에는 벽등이 이쁘게 설치되어 있는데 포인트는 얘 조명이 굉장히 이뻐요. 위에서 떨어지는 이 조명과 이 픽스창이 굉장히 조화가 좋아서 이 계단실이 좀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3층 올라왔는데요. 방 두 개가 있어요. 먼저 안쪽 방을 보시면 조금 여기 방 사이즈가 좀 널찍해서 우리 이렇게 침대 자리 있고 여기 저 책상 자리 있고 옷장 하나 넣어도 괜찮은 공간이에요.
와, 이거 안방 사이즈인데요?
제가 봐도 3층에 안방 사이즈만큼의 규모가 보여지고 있어요.
성인 자녀가 사용하면 좋겠다.
그리고 옆에 나가시면 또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. 아까 보셨던 2층과 똑같은 이런 디자인의 화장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환기창 달려있고요.
네.
복도실이 층고가 엄청 높네요.
층고도 높고 또 이 한편에 공간이 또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우리 또 자녀분들도 머리 식히실 때 또 생각하시는 공간, 휴식하시는 공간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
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이 집의 마지막 방입니다. 계단실 앞쪽 방인데요. 아까 보셨던 방 사이즈보다는 좀 작지만 이렇게 구성을 다 하실 수 있게 방 사이즈가 되어 있고 방방마다 이렇게 전창을 좀 창들을 잘 내서 햇살이나 이렇게 많이 풍부한 것 같아요.
작은 방 그렇게 작지도 않네요.
네, 충분히 이렇게 다 가구 같은 거 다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세대 다 둘러봤는데요. 내부가 다 안방 사이즈만큼 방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실내 면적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이 주변에 또 인프라든지 자녀 키우기 좋은 환경이어서 우리 자녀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입니다. 또 문의사항 있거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